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입니다. 리플 어, 시장이 좀 많이 눌리고 있죠. 많이 눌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체크해보고, 또 지금 결론은 이겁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흔들리지 말라 것을 말씀드리고, 흔들리지 말라는 것은 매도가 아니라는 거 꼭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를 받고 가셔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정보 외에도 제가 또 코인 파일 하나 드립니다. 음, 같이 공부하자는 입장이 음, 취지에서 만들어 드리는 거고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 이미 많은 분들이 받아보셨지만 어, 여러분들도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요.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다 있고요. 투자할 때 자세부터 쭉 있는데 네 번째부터 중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은 어떻게 하는지, 추세는 어떻게 보는지, 추세선은 어떻게 그어보는지 이런 것들을 다 해보시면, 그리고 읽어보시면서 혹시라도 궁금하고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요. 또 그것도 제가 말씀해 드릴, 어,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 이렇게 지지와 저항 라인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어, 또 선 그어보시고 또 체크하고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그것도 수정할 부분이 있는지도 한번 봐드릴게요. 그러면 차트 눈에 들어옵니다. 제가 이거까지 여러분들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현재 리플 사천팔백사십 원을 찍었고 저가는 사천오백칠십팔 원입니다. 지금은 사천육백이십오 원. 엄청난 눌리, 이거 심하게 눌리고 있어요. 눌러 다시 회복하는다 싶었다 해도 또 눌리고, 이렇게 지금 눌리면서도 우리가 보여야 될 게 여기 이 라인입니다. 이 지지 라인. 이 지지 라인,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지 라인을 지키냐 안 지키냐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래야 추세가 안 꺾여요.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지금은 계속 눌리고 있더라도 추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이런 부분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꺾이지 않았는데 또 불구하고 여기를 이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더 이제 새벽부터 아니면 오늘 저녁부터라도 움직여 준다면, 조금씩이라도 위로 올라 준다면 추세는 계속적으로 살아나면서 대마는 살아 있으면서 계속 위로 갈 부분인데, 여기서 좀 눌리면 조금 이제 문제는 좀 있어요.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너무 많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어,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건 이십 날입니다. 오늘이 십팔 일이죠. 십팔 일인데 이십 날 트럼, 트럼프가 어, 취임하고요. 그리고 SEC 위원장도 새로 옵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정말 큰 이벤트죠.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벤트 전에 한 번에 이런 눌림은 필요한 거고요. 이런 눌림이 있고 나서는 한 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이것은 고래들이 흔들고 있는 것이고, 이런 흔들림에 절대 여기에 어, 같이 호응하면서 흔들리면 우리는 뭐가 나옵니까? 매도가 나오죠. 매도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리플은 더 올라갈 건데 여기서 팔아버리면 손해죠. 손해입니다. 이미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 중이신데도 불구하고 여기 위에서 담으신 분도 계시죠. 올라가, 올라갈 거라고 판단하시고, 어, 많은 매체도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올라간다고 말을 했으니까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건데 이렇게 눌리면 당연히 올 수밖에 없고, 이 제가 지난 시간에는 개구리를 표현해 드렸는데 올, 점프하기 전에 이 도움 닫기를 한번 하죠. 움츠립니다. 잔뜩 움츠리고 한 번에 폭발을 시켜요. 지금 이 상황이고, 이런 부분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이렇게 눌리면 완벽한 브레이크 라인을 딱 잡았을 때 진입하는 게 좋아요. 이건 기회입니다. 이것은 기회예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어, 저랑 같이 하나같이 만들어 간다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현재 시점이고, 이런 시점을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기 바래요. 자, 뉴스도 나오죠. 지금 이 가격에 도달할 때까지 뭐라고 나옵니까? 판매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이 목표가가 올 때까지는 안 팔아도 돼요. 왜냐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 이 엑스알피는 업계를 지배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왜 파냐라고 하는 거고, 지금 이 이십 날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십 날은 리플과 SEC 소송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요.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고, 여기에서 지금 십이월에 출시한 바로 이 알엘유에스디, 이게 상당한 지금 수요가 폭발하고 있죠. 이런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부분에서 리플의 입지가 상당히 공고해지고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 이 글로벌 결제에 대한 이런 시스템이 상당히 공고해지고 있는 부분에서 앞으로의 리플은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게 현재의 시점이고, 지금 에이아이도 이 에이아이 챗 지피티 있잖아요. 이 얘가 얘네가 예측하는 것도 지금 올, 아, 이 일월 달에 오 달러를 찍고, 어, 여기도 이 뉴스에 나왔나요? 제가, 어, 지난 뉴스에는 말씀드렸는데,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예측에 따르면 챗 지피티에 따르면 삼 개월 동안 오, 오 달러 그리고 육 점 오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 이 리플의 단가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요즘 잘 맞죠? 잘 맞습니다. 좀 저는 그렇게 에이아이를 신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에이아이가 맞춰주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이 미국 리플과 미국 정부 사이에서 엑스알피 미래에 긍정적일 수 있는 비밀 동맹이 있을 수 있다는 지금 추측이 나오고 있어요. 왜 이런 추측이 나오냐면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트럼프가 만났죠. 트럼프가 만나고 나서 이제 리플이 폭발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트럼프가 만나면서 그냥 만나지는 않았을 겁니다. 여기에 이 스튜어트 알데로티, 바로 씨엘오죠. 씨엘오도 같이 만났어요. 같이 법률 책임자와 같이 트럼프를 만나서 어, 어떠한 얘기를 했겠습니까? 법률 책임자를 만났는데 당연히 규제에 대한 완화입니다. 규제에 대한 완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엊그저께 이 항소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이씨가 이 항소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리플은 영향이 없었다는 거죠. 그만큼 이 규제에 대한 완화가 상당히 기대감이 크고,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트럼프가 취임하는 이십 날 이후부터는 상당히 급변을 하면서 리플은 또 어떤 얘기도 나와요.
급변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미국의 전략적 준비금으로 리플이 포함될 수 있다라는 거. 아직은 카더라죠. 뭐 이것은 확실한 건 아닙니다. 이것은 언제 우리가 알 수 있냐? 이십 일 이후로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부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트럼프는 지금 이 백악관에도 crypto 차르를 만들어 놨죠. 에이아이와 그리고 이 가상자산을 관리하는 부서를 만들어 놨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트럼프가 앞으로 이 가상자산을 이 시장을 더욱더 발전시킬 수밖에 없는 지금 이 환경을 다 조성을 해놨고, 그리고 트럼프의 이 장관들이죠. 장관들 그리고 관료들 다 친암호화폐 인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사람이 임명한 사람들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가상자산이 더욱더 발전할 수밖에 없고, 트럼프 임기가 사 년이죠. 사 년 내내, 사 년 동안은 정말 큰 발전이 있을 겁니다. 큰 발전이 있을 건데 지금 그것을 알고 있는 우리 시장이에요. 그러면 계속적으로 올라갈까요? 어제는 되게 뜨거웠죠. 불장이다 싶었죠. 뭐 다 빨간불이었으니까. 근데 오늘은 눌려요. 당연히 눌릴 수밖에 없고, 이 눌림을 우리가 이것을 극복해 나가면 이십 날부터는 앞으로, 어, 큰 더욱더 좋아질 것은 분명하고, 이런 것을 이 그 좋아질 것 좋아졌을 때 잡고 가는 단가와 지금 이 눌림에 있을 때, 이 눌렸을 때 잡고 가는 단가는 확실히 틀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유가 되시는 한 뭐 무리해서 담지는 말, 마시고요. 무리해서 담지는 마시고 여유가 되는 한 조금씩이라도 모아 가신다면 당연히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이, 우리는 이제 업비트가 좀 문제가 또 하나 발생했죠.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내주에 이제 발표를 할 건데, 어, 고객 확인제도 위반을 했다, 업비트가. 그래서 제재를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재를 하겠다. 근데 이게 이제 벌금으로 끝날지 아니면 뭐 지금 영업정지까지 뭐 이런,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것까지는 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그 영업정지가 된다면 이 수많은 고-, 우리 업비트를 사용하는 고객들을 반발을 어떻게 살 것인지 그것도 당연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업비트가 이제 이, 이런 모든 부분들, 뭐 어떤 일이었냐면 십팔 일 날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금융위 산하 금융정보분석원 오는 이십일 일 날 제재심의위원회를 열어서 업비트의 고객 확인 제도 위반 등의 자금 세탁 방지 의무 불이행 혐의를 대-, 대해서 제재를 확정할 계획으로 밝혀졌어요. 이게 밝혀졌기 때문에 이제 이 이십일 일 날이 어떻게 발을, 어, 밝혀질지 이제 발표가 나오겠죠. 발표가 나오는데 지금 이게 한간에는 뭐 그런 빗썸으로 옮겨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빗썸도 같은 입장입니다. 어, 지금 업비트가 지금 일 위니까 일 위 거래소니까 제일 먼저 타겟이 왔고, 이 부분을 체크 끝나면 이제 제재가 되고 당연히 여기에 대한 이제 이 과징금이 나오겠죠. 과징금 부과하면 끝나는 거예요. 과징금 부과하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영업정지까지 뭐 이런, 이런 막 소문까지 나오고 있는 부분에서 어 이게 받아들이겠느냐? 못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제재 수익은 강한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거의 이 벌금으로 끝날 확률이 상당히 크고, 그리고 단순히 입출금만 며칠 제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좀 차후에 발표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문어 업비트가 끝나는 거 아니라는 것도, 이런 뭐 걱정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일단은 뭐 이것은 시장 문제고 우리 거래소 문제고 우리는 리플이죠. 리플 자체가 이제는 어느 어디에서 멈추고 어디에서 올라가느냐, 이것을 우리가 잡아야 되고, 이것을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 가서 움직이는 것이 상당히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거다고 말씀드리고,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받고 가셔라 꼭 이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한 순간이 와 있고요. 이런 것을 이 정보를 다 받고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보방에 들어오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어요. 뭘 먼저 해드리냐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리니까 이것만이라도 꼭 받, 받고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이 기본에 충실하면, 뿌리가 튼튼하면요, 절대 흔들릴 일 없어요. 나무를 이렇게 치면, 나무를 이렇게 치면 뿌리가 이렇게 단단하게 딱 돼 있으면 절대 아무리 비바람 몰아치고, 우리는 리플 산전수전 다 겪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죠? 어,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모르, 모르겠지만 홀더분들이나 그동안 우리 지금 몇 년 동안 리플을 해왔던 분들은 이런 거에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매수를 하죠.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똑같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저도 한, 어, 제가 매, 매번 말씀드리지만 한 이만 개를 가지고 있어요. 뭐 여러분, 여러분들에 비하면 적겠지만, 어, 같이 만들어 나가고 같이 수익, 수익 창출해 나가면서, 그리고, 어, 또 차익 실현도 같이 해 나가고 수익도 같이, 어, 공유도 해가면서 하면 상당히 좋을 거다 말씀드리고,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튼튼한 나무 제가 만들어 드린다는 것도 말씀드리면서 이 정보 꼭 비중과 구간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꼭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겠고, 그러면 정보가 어떻게 들어오냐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가 보이죠? 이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를 다 받고 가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다 무료입니다. 정보 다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 꼭 드리고, 근데 또 한 가지 저를 사칭하면서 저를 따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 속지 마시고, 이런 건 사기입니다. 뭐 그런 사람들이 또 돈도 요구한다 합니다. 사기니까 사기에 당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게 이 무료와 저는 팔 코인 뉴스입니다. 어, 팔 번이에요. 제가 팔 코인 뉴스, 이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이런 거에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뭐 썸네일까지 너무 똑같이 합니다. 따라하지 마시길 바라고, 여러, 듣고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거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료에 팔 코인 뉴스만 기억하고 가셔도 절대 속지 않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중심 잘 잡으시고, 그리고 이럴 때 어디에서 멈추냐에 따라 다시 채 진입하면 돼요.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